삼각형, 마름모꼴형.
마른
자, 이런 디자인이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디자인을 우리가 한번 어, 여덟 가지 방향성을 이용해서 표현을 하, 해보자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덟 가지 방향성을 이용해서 표현하는 기법들이 지금 제가 이제 연구했던 게 바로 이제 이런 기법들이에요. 이런 기법들. 얼굴형을 갖고 오면 이제 이, 이 얼굴형에 맞게끔 이제 우리가 이제 뭐예요? 이 그런 그림을 이제 그리시면 돼요. 이 얼굴형에 맞게끔 이런 그림을 그리셔서 표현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표현하면 여덟 가지 방향성이 다 표현이 되겠죠. 자, 이런 바, 방향에서 계란형. 계란형은요. 계란형은 어떤 얼굴형을 어떤 스타일을 해야 되는지 다 어울려요. 뭐, 이, 우리가 모든 지금 여기 아홉 가지에 있는 얼굴형을요, 다 뭐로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계란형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계란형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얘네들은 다, 다 이 두상의 얼굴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 계란형에 맞게끔 우리가 커트를 진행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가 볼륨을 살릴 부분과 볼륨을 죽일 부분을 우리는 판단을 하셔야 되겠죠? 그쵸? 자, 볼륨을 살려야 될 부분은 어때요? 긴 장방형이에요. 위에가 볼륨이 살아있어요. 볼륨이 살아있는 부분은 내가 볼륨을 살려야겠어요? 죽여야 되겠어요? 당연히 죽여야 되겠죠. 그쵸? 아, 빨간색으로 그려? 알았어. 빨간색으로 해줄게. 아, 아, 죽여야 되니까, 볼륨을 죽여야 되니까 빨간색이야? 알았어. 그럼 살리는 건 파란색으로 해줄게. 어, 자, 그러면 양쪽에 있는, 양쪽에 있는 머리는 어떻게 해요? 볼륨이 죽어 있잖아요. 그쵸? 볼륨이 죽어 있으니까 얘네들은 살려주고, 얘들도 살려주고요. 그쵸? 얘네들도 살려주고, 얘네들은 죽여줘야겠죠? 어, 죽이고 살리고 해서 마음대로 한다. 어, 태극기 같아, 이거. <laughs> 자, 얘네들은 뭐예요? 긴, 둥글넓적한 얼굴형이죠? 살려줘야겠죠? 그래서 살려줘야 되고요. 그쵸? 살려줘야 되겠죠? 얘네들은 뭐예요? 아, 얘네들 죽여줘야겠죠? 얘들, 얘네들도 죽이고요. 얘네도 죽이고요. 얘네들도 죽이고, 다 죽여줘요. 요거 하나만 살아있으면 돼요.
두 개
탑에 있는 부분 하나만 살아있으면 내가 볼륨이 다 이뻐 보인다는 얘기예요. 오각형이에요. 오각형 맨 꼭대기에 있는 부분 살아있어요? 안 죽어있어요? 살아있죠. 두상 자체가 살아있잖아요. 얘네들 죽여야겠죠. 근데 양쪽 머리, 양쪽에 있는 머리는 어떻게 돼 있어요? 살아있, 아니, 살려야겠죠. 죽어있으니까. 그리고 양, 양쪽에 있는 부분 어때요? 얘네들도, 얘네들도 넓적하면 죽여줘야 되지만 반은 살려줄 수도 있다는 얘기죠.
네.
살리고 죽이고를 중간에 두 가지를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표현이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이렇게 해서 반만 살릴 수도 있고 반만 죽일 수도 있는 거죠. 무조건 다 죽이려는 표현은 없다는 거죠. 왜냐면 너무 사각형이다 보니까. 그 대신에 밑에 있는 머리는 다 어떻게 돼요? 밑에는 다 죽여주세요. 밑에 있는 머리는.
어, 사각형이니까 다 죽여주시는 거예요. 자, 오각형 같은 경우는 어때요? 위에 있는 머리는 살려, 살려주시고요. 옆에 있는 머리 각져서니까 얘네들은 다 죽여주시고요. 이 옆에도 똑같이 아까처럼 똑같이 뭐예요? 살릴 수 있는 부분은 살려주고 죽일 수 있는 부분은 죽여주면 되는 거죠. 얼굴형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그쵸? 될 수 있으면 이제 각이 져 있으니까 조금만 살려주면 반, 반 볼륨만 살려줘도 훨씬 더 좋겠다는 거죠. 그 대신 양쪽에 있는 이 부분은 어떻게 돼요? 이 부분은 살려준다, 살려주고 양, 여기 맨 밑에 있는 머리는, 밑에 있는 머리는 무조건 다 죽여주셔야 돼요. 밑에 있는 머리는 무조건 다 죽여주시고요. 자, 정사각형. 정사각형은요, 위에 있는 머리 살려주시고요. 양쪽에 있는 머리 다 죽여주시고요. 양쪽에 사이드에 있는 머리 살려주시고요. 양쪽에 코너에 있는 부분, 대각 아래는 무조건 다 죽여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직사각형. 직사각형도 위에 머리는 조금 살려주시고요. 반만 살려주셔도 되고요. 양쪽에 있는 머리는 무조건 다 죽여주세요. 양쪽에 있는 머리는 다 죽여주시고, 영, 옆에 사이드에 있는 머리는 무조건 다 살려주시고요. 양쪽에 있는 머리도 아래, 대각 아래도요, 다 반만 살려주시고, 이 부분 다 죽여주시고요. 자, 역삼각형. 역삼각형은 뭐예요? 맨 위에 있는 머리는 살려주시고, 위에 있는 머리는 다 죽여주시고, 밑에 머리는 뭐예요? 다 살려주시면 되겠죠. 그쵸? 맨 밑에 있는 머리는 죽여주시고요. 위에 있는 뭐예요? 삼각형은 뭐예요? 맨 위에 있는 머리, 꼭대기 머리는 죽여줘야겠죠. 양쪽에 있는 머리는 뭐예요? 다 살려줘야겠죠. 그쵸? 그리고 대각 아래에 있는 부분 양쪽은 다 죽여줘야 되겠다. 죽여줘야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마른 머리는 어때요? 맨 위에 있는 머리는 뭐예요? 죽여줘야겠죠? 맨 위에 있는 머리 죽여줘야 되고, 양쪽에 있는 사이드에 있는 대각 위로는 뭐예요? 다 살려줘야겠죠? 양쪽 사이드에 있는 건 다 어떻게 돼요? 다 죽여줘야겠죠? 뭐예요? 대각 아래로. 대각 아래로 양쪽은 다 살려주고, 맨 아래쪽은 뭐예요? 다 죽여주면 돼요. 자, 이렇게 두, 두상에 맞춰서 이렇게 디자인을 뽑아내시면 돼요. 두상에 맞게끔 내가 살리고 죽이고. 살린다는 뜻은 뭐예요? 살린다는 뜻은 뭐예요? 볼륨 살린다는 거죠. 볼륨이 살린다는 뜻은 뭐예요? 길이를 길게 자른다는 얘기죠. 많이 남겨놓는 거죠. 뚜껑이 겹치는 모발이 많이 게끔 해주면 볼륨은 살게 돼 있어요. 이해가 되셨어요? 겹치는 부분이 많아지면 무조건 볼륨은 살게 돼 있다는 거죠. 층을 내가 적절하게 어떻게 될 것인지 우리는 판단하시면서 디자인을 뽑아내시면 돼요. 뭐 안 돼. <laughs> 수업 나가지 말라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두상에 맞게끔 커트 디자인을 뽑아내는 거를 가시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커트는 다 잘랐어요. 다 끝나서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항상 문제점이 발생이 돼요. 그런 부분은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위험지역이라는 부분이 발생이 돼요. 위험지역이라는 부분이 어, 네 가지, 네 군데가 있고요. 한 군데를 더 한다 그러면 말발굽존이라는 부분이 또 생겨요. 가장 이제 우리가 실수를 많이 하는 부분이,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이제 이런 위험지역과 위험지역의 네 군데와 말발굽존에 있는 부분의 한 부분에서 다섯 가지 정도의 부분이 우리가 항상 위험한 부분에서 항상 머리를 자를 때 컨트롤하기 좀 힘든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위험지역의 네 군데는 뭐야, 뭐가 있냐면 두상을 이렇게 나눴을 때 프론트, 프론트, 관자놀, sideburn, nape.
Front, 관자놀, 관자놀 zone, sideburn zone, nape, nape zone. 이렇게 네 군데의 위험 지역이 있어요. 이 네 군데 위험 지역이라는 존재가 왜 필요하냐면 앞에서 봤을 때 옆에 hemline 속에 들어가 있는 이 부분에 있는 앞에 front zone에 있는 이 부분, hemline이 쏙 들어간 부분과 쏙 들어간 부분에 튀어나온 이 부분, 이 부분은요 어떤 방향으로 해서도 얘네들이 나중에 항상 무게점, 무게 지점이 생깁니다. 또한 여기 hemline 속에 바로 관자놀이에 있는 이 부분, 이 부분 자체, 이 머리카락은요 떨어졌을 때 얘는 전혀 다른 머리로 동떨어지게 떨어져요. 모든 사람들은 항상 관자놀이, 그 관자놀 위에 있는 hemline 부분에 있는 부분이 항상 존재, 머리카락이 없거든요. 어떤 사람을 막론하고. 그래서 그 사람 그 부분이 문제점이 발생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얘네도 항상 무게점이 생기고요. 옆에 sideburn 같은 경우는 삼각형이 이렇게 있죠. 그래서 내가 아무리 일직선으로 잘 잘라, 똑바로 머리가 서 있는 상태에서 똑바로 잘라놔서도 내가 옆으로 숙이면 이 hemline의 삼각형 머리가 바로 삐져나와요. 그래서 걔네들은 나중에 옆으로 살짝 돌려서 그 부분만 다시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Nape도 똑같아요. Nape도 똑같이 일정하게 똑같이 나 있는 상태에서는 상관없는데 수평으로 딱 잘라놨어요. 근데 내가 고개를 쑥 숙이면 어떻게 돼요? 그 머리 밑에 있는 앞머리만큼 쑥 삐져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만 내가 나중에 다시 정리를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네 가지의 위험지역이 발생했는데 이런 네 가지의 위험지역은 언제 커트를 할 수 있다? 커트를 다 끝난 다음에 내가 여덟 가지 방향성과 두 가지 parting zone을 이용해서 커트를 다 끝나고 나서 다 끝나고 나서 자연 빗질한 상태에서 중력의 법칙에서 자연 빗질한 상태에서 뭐예요? 그 상태에서 뭐예요? 나중에 French cut을 해서 일 차 가이드라인 정리할 때 필요하다. 이런 위험 지역은. 또한 말발굽 존이라는 건 도대체 또 뭐, 왜 이런 말발굽 존이라는 게 필요하느냐? 두상의 구조로 내가 두상이 둥글다라는 개념이 이제 여기서 표현이 돼요. 두상이 둥글다라는 표현은 뭐냐면 crest라는 말이 필요, 필요한데 crest. Crest라는 말은 뭐냐면 두상 곡면의 가장 넓은 지역에 우리는 crest라는 말을 사용을 합니다. 하지만 서양인과 동양인의 crest는 분명히 다르게 존재를 합니다. 뭐냐면요, 서양인의 crest와 동양인의 crest는 분명히 그림 잘 그린다. 표현이냐? <laughs> 하도 그리니까. 자, 서양인은 뭐예요? Back point예요. Back point가 crest 지점이고요. 동양 사람들은 어디예요? Occipital이라는 거죠. 왜냐면 두, 분명히 crest라는 거는 두상 곡면에 가장 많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라고 했지만 서양 사람들은요 back point가 가장 많이 튀어나와 있고요. 동양 사람들은요 occipital이 가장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occipital 지점, occipital에 있는 부분이
저 죄송한데 육오오오.
네, 죄송합니다.
아, 계속 아, 차를 갖다 주차 앞에다.
그래요?